자, 오늘은 교재 70쪽부터 봐볼게. 자, 91번의 답은 5번, 92번의 답은 9, 93번의 답은 마이너스 2, 94번에 1, 95번의 답은 x는 마이너스 17보다 크다. 96번의 답은 5, 97번의 답은 1, 98번의 답 마이너스 3. 질문.
495번이요.
예?
495번이요.
495? 또? 다 맞았어? 정말이야? 495번 봐보자. 자, 자, 얘의 해가 얘라고 그랬지? 그러면 어떻게 돼? 2x는 마이너스 a 더하기 9지? 됐냐? 그럼 x는 2분의 마이너스 a 더하기 9야. 근데 얘가 해가 얘하고 똑같다고 그랬으니까 얘하고 얘하고 똑같다 이 소리지. 2분의 마이너스 a 더하기 9가 3하고 똑같네. 맞지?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a 더하기 9는 6이어서 마이너스 a가 마이너스 3이니까 a는 뭐가 되냐? 3이지. 얘를 여기다 넣으면 저 배시현 저것도 한번 울어야 되겠네. 어? 배시현. 아휴, 배시현 한번 멘탈 한번 나갈래? 시현아. 시원하게 한번 울어줘? 이렇게 된다 이 소리지. 시현이 이해 갔어 안 갔어? 정신 차려라. 배시현. 정신 차려. 너 다 뭐라고 그랬어?
X는 마이너스 3분의 23보다 크다.
이렇게 수학을 창조하면 안 된다 이 소리야. 어? 수학의 새 역사를 열고 있어요. 수학의 새 역사를. 어? 자, 71쪽 봐봐. 자, 499번의 답은 마이너스 9. 500번의 답은 2. 501번의 답은 2분의 1. 502번의 답은 1. 503번의 답은 3. 504번의 답은 뭡니까? 504번 A는 마이너스 2분의 3보다 크거나 같다. 이거 많이 살아. 이거 많이 살아. 몇이요? 신기해. 505번의 답은 A는 마이너스 2보다 크거나 같다. 이거 맞은 사람.
표시형. 자, 질문.
501번부터 505번까지 틀렸어요.
그래. 99, 500 있나요? 99, 500 있어요?
99 틀렸는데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틀렸는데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99번 다른 친구 틀린 사람 없어? 500번은? 없어? 501부터 505까지? 됐어요. 자, 해봐. 김현수 힘내고, 어? 슬픈 표정으로 아빠를 지켜보면 안 돼. 어? 알았어? 자, 해봐. 어쩔 수 없어. 숙명이야, 이거. <clears throat> 얘의 해중 가장 작은 수가 1일 때 상수 A의 값을 구하라고 그랬지. 자, 노수아. 얘는 보자마자 양변에 뭘 곱해야 될 것 같아?
6을 곱해야 돼서
6을 곱해야지. 6을 곱하면 얘는 어떻게 되냐? 2에 8-5x에 여기서부터 주의해야 돼. 여기다 6 곱하면 뭐가 돼? 6a고 여기다 6 곱하면 뭐가 되냐?
3
3x지. 16-10x가 6a 더하기 3x냐? 맞지?
네.
그럼 넘어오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마이너스 13x가 6a 마이너스 16이지?
6에
그러면 얘는 어떻게 돼? x는 마이너스 13으로 나왔으니까 부등호가 바뀌겠죠? 6a 마이너스 16 이렇게 되는 거지. 에? 그럼 얘는 이거 봐봐. X는 13분의 마이너스 6a 더하기 16이 된다 이 소리잖아. 그럼 얘를 수직수 나타내봐. X는 13분의 마이너스 6a 더하기 16보다 크거나 같다지. 이걸 만족하는 가장 작은 수가 뭐래? 1이래. 그럼 얘는 뭐가 될 수밖에 없어? 1이 될 수밖에 없다 이 소리잖아. 얘가 마이너스 6a 더하기 16은 요렇게 하면 어떻게 되냐? 13이지? 마이너스 6a는 넘어가면 뭐가 되냐? 마이너스 3이죠. 그럼 a는 뭐가 돼? 2분의 1. 이해갑니까? 그래서 답이 2분의 1이 나왔다 이 소리야. 이해가요? 제자로 이해갑니까? 그렇지? 자, 502번 문제 봐보세요. 자, 1차 부등식 얘를 만족시키는 x의 값 중 가장 큰 값이 지금 뭐래? 마이너스 3이래. 이때 상수 a의 값을. 그럼 얘를 풀어봐. 마이너스 ax에 7 빼기 4지. 마이너스 x가 요렇게 되네. 그럼 잘 들어. 잘 봐.
이 A가 지금 양수인지 음수인지 주어지지가 않았지. 여기 잘 들어. 얘를 만족시키는 가장 큰 값이라고 그랬지. 그럼 여기 봐봐. 만약에 여기 봐봐. X가 2보다 크거나 같으면 이런 범위가 나왔어. 그럼 얘는 뭘 알 수 있냐? 가장 작은 값 뭘 갖는 거야? 2를 갖는 거지. 가장 큰 값은 구할 수 있어 없어? 없는 거잖아. X가 2보다 크거나 같으면. 맞죠? 만약에 x가 2보다 작거나 같으면 가장 작은 값은 최소값은 구할 수 있어 없어? 없지만 최대값은 뭐라고 얘기할 수 있어? 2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지. 자, 뭐보다 크거나 같냐, 뭐보다 작거나 같냐. 자, 크거나 같으면 최소값을 구할 수 있는 거고, 작거나 같으면 뭘 구할 수 있어? 최대값을 구할 수 있는 거야. 자, x가 a보다 크거나 같으면 최소값은 a고 최대값은 몰라. X가 a보다 작거나 같으면 최소값은 몰라, 최대값은 a라 이 소리지. 알겠어? 근데 여기 봐봐. 잘 들어. 얘가 가장 큰 값이 지금 마이너스 3이란다. 마이너스 3. 그치? 그럼 얘의 부등호가 어떻게 돼야 돼? 바뀌어야 된다 이 소리지. 얘가? 얘의 부등호가 이렇게 바뀌려면 어떻게 해야 돼? 마이너스 a가 지금 뭐라 이 소리야? 음수라 이 소리지. 마이너스 a가 음수야. 됐어? 그럼 x는 마이너스 a분의 3 이렇게 된다 이 소리지. 그리고 나서 얘의 값이 뭐가 돼야 돼? 마이너스 3이 돼야 된다 이 소리잖아. 됐어? 마이너스 a의 3은 마이너스 3 이렇게 되네. 요걸 이렇게 곱하면 어떻게 돼? 3은 3a지? 그럼 a는 뭐가 돼버려? 1 돼버린다 이 소리죠. 이해갑니까? 그래서 a의 값이 뭐가 돼? 1. 요렇게 구할 수 있다 이 소리야. 무슨 말인지 이해가요?
네.
이해 갔지?
네.
502번 맞은 사람. 잘했어요. 자, 503번 봐볼게. 노수환 이해 갑니까? 자, 503번 봐보자. 자, 부등식 얘를 만족시키는 자연수 x라고 그랬어. 존재하지 않는데. 상수 a의 범위를 구하라고 그랬지. 자, 이거 봐봐. 이거 문제 이해를 잘해야 돼. 그럼 제일 먼저 이 부등식을 풀어볼게. 마이너스 7x 마이너스 2x가 마이너스 3a 마이너스 6이지. 마이너스 9x는 어떻게 되냐? 마이너스 3a 마이너스 6이죠. 그럼 x는 마이너스 9로 나눠주면 어떻게 돼? 부등호 방향이 바뀌지?
이해갑니까? 마이너스 9로 나눴으니까 부등호 바뀌고 나서 여기 봐봐. 둘 다 마이너스 a 주면 어떻게 돼? 9분의 3a 더하기 6이지. 됐어요? 됐어? 자, 그럼 얘를 수직선 위에 나타내봐. X는 9분의 3a 더하기 6보다 작거나 같아. 그럼 여기 봐봐. 이걸 만족시키는 자연수 x가 존재한다고 했어? 안 한다고 했어? 안 한다고 했지. 그럼 제일 먼저 자연수의 시작은 뭐부터야? 김현서? 1부터지. 어? 그럼 얘가 자연수가 존재 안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얘가 9분의 3a 더하기 6이 1보다는 작아야 된다 이 소리잖아. 1보다 왼쪽에 있어야지만 이게 이 답이 자연수가 없다 이 소리지. 그럼 여기서 중요한 게 뭐라고 그랬어 또? 여기에 등호가 들어가도 되냐 안 되냐 하지? 얘가 1이라고 생각해봐. 여기 있으면 어떻게 돼? 자연수가 뭘 가져버려? 1 가져버리잖아. 그래 안 그래? 그지? 노수원 그래 안 그래? 그지? 여기 등호 들어가면 돼 안 돼? 안 돼. 그래서 여기는 9분의 3a 더하기 6이 1보다 작으니까 이렇게 곱하면 3a 더하기 6이 9 이렇게 돼서 3a가 넘어가면 3이니까 a는 3으로 나누면 1보다 작다. 그래서 답이 3번이 됐다 이 소리야. 이해 갔죠? 이해 갑니까? 이해 갔지? 자, 504번 문제 봐볼게. 다시 또 비우려고 하네. <clears throat> 자, 얘를 만족시키는 음수 x가 존재하지 않을 때지. 상수 a 값이 뭐야? 그럼 여기 봐봐. 자, 얘를 먼저 풀어볼게. 양변에 뭘 곱해야 됩니까? 6을 곱해야 되죠. 혹시나야. 이거 부호 찝찝하면 요렇게 해놓고 풀어. 알겠어? 그리고 6을 곱해. 6 곱하면 이거 어떻게 돼? 6x 더하기 2에 이거에 6에 이렇게 된다 이 소리지. 맞죠? 6x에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2a가 이렇게 되나? 그럼 얘는 뭐야? 4x지. 넘어가면 뭐가 돼? x네? 됐어요? 얘는 어떻게 돼? 2a 더하기 3이잖아. 얘가 어떻게 되냐? X는 2a 더하기 3보다 크다 이 소리지. 자, 그럼 먼저 이렇게 표현해. 얘는 빵꾸뽕의 x는 2a 더하기 3보다 크다야.
자, 음수 x가 존재하지 않아. 음수가 존재하지 않는다고. 그럼 얘는 일단은 뭐보다 커야 되냐? 0을 기준으로 해야 되겠지. 2a 더하기 3은 0보다 더 오른쪽에 있잖아. 그치? 얘가? 그 다음이 뭐야? 여기에 등호가 들어가도 되냐 안 되냐지? 2a 더하기 3 0이라고 해봐. 요렇게 되면 음수가 있냐? 없잖아. 그럼 얘는 이게 등호가 들어가도 돼, 안 돼? 2a 더하기 3이 0하고 똑같아도 상관없다 이 소리지. 그러면 요렇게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2a가 3 이렇게 돼서 a는 마이너스 2로 나누면 부등호가 바뀌고 마이너스 2분의 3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답이 나온다 이 소리지. 됐습니까? 그래서 a는 마이너스 2분의 3보다 크거나 같다. 됐죠? 진짜로 이해갑니까? 진심인가요? 그치? 자, 505번 문제 봐볼게요. 자, 또 똑같은 문제입니다. 얘를 만족시키는 양수 x가 존재하지 않을 때야. A의 범위. 그럼 얘를 또 풀자. 그럼 양변을 5 곱해. 10. 그럼 얘는 3에 2x 빼기 a는 10 곱하면 어떻게 돼? 11x 더하기 6이지? 6x 마이너스 3a가 11x 더하기 6이네. 6x 마이너스 11x가 3a 더하기 6이지? 마이너스 5x가 3a 더하기 6이네. 맞죠? 마이너스 5로 나누면 부등호 방향이 바뀝니다. 됐어? x는 5분의 마이너스 3a 마이너스 6보다 작거나 같지? 그럼 잘 들어. 또 이걸 또 표현을 해. X는 5분의 마이너스 3a 마이너스 6보다 작거나 같대. 그런데 양수 x가 존재하지 않아. 양수 x가 존재하지 않아. 이걸 만족하는 게 x가 존재하는 부분이지. 그럼 양수 x가 존재하지 않으면 a가 0이야. 0이 이쪽에 있어야 된다 이 소리잖아. 얘 가 안 가? 가지? 그럼 제일 먼저 어떻게 돼? 5분의 마이너스 3a 마이너스 6은 0보다는 작아야 된다 이 소리죠. 됐습니까? 또 뭐야 이제 여기에 등호가 들어가도 되냐 안 되냐지. <clears throat> 5분의 마이너스 3a 마이너스 6이 0이라고 해봐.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면 얘는 양수가 존재하는 거냐? 아니잖아. 양수라는 건 0보다 큰 게 양수지. 0은 양수도 아니고 음수도 아니라고 그랬잖아. 그럼 얘는 들어가도 상관이 없다 이 소리야. 됐어? 그럼 얘는 5를 곱해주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3a 마이너스 6은 이렇게 된다 이 소리지. 양수를 곱했으니까. 마이너스 3a는 넘어가면 6이고 a는 마이너스 3으로 나누면 마이너스 2보다 크거나 같다.
됐어요? 그래서 답이 이렇게 나온다 소리야. 알겠지? 자, 71쪽까지 다 보았습니다.